예, 내일이 말복입니다. 굉장히 뜨거운 날씨인데 요즘 꼭 해야 될 일이 들깨밭에 순 치는 일입니다. 들깨밭에 순을 안 치면은 그냥 자라가지고 잘못하면 쓰러질 수도 있고, 그리고 수확량이 순 치는 거하고 안 치는 거하고 뭐 한 3분의 1 차이밖에 차이가 납니다. 그러니까 순을 치면은 3배를 더 먹을 수 있고, 순을 안 치면은 한 배밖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순 치는 요령은 여기 보면은 가까이 와서 좀 보세요. 요걸 그냥 놔두면 이렇게 그냥 자라는데, 요걸 여기를 잘라주면은 이 밑에 하나 둘 셋 여기서 순이 곁순이 많이 나옵니다. 곁순이. 여기도 한 요 정도 잘라주면은 밑에서 곁순이 굉장히 한 4-5배가 나오는데, 이거 그냥 놔두면은 이 곁순도 안 자라고, 이것도 그냥 자라면서 조금밖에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곁순을 지금 따줘야 돼요. 그리고 덜 자란 곳은 곁순을 해주지 말고 요소 비료를 뿌려줘야 돼요.
요소비료.
예, 요소 비료를 한 요만큼씩 그 옆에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한 번 쳐줬는데 이게 더 자랐다. 그러면 한 번 더 쳐줄 수도 있어요. 두 번까지 쳐줄 수 있고, 그렇지 않은 경우 한 번에 마무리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한번 예초기로 또 곁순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상황에 따라서 두 번, 세 번까지도 치더라고요.
두 번 정도밖에 더 치면 안 좋아요.
그래요.
이 정도는 괜찮아.
들깨순을 두 번 정도 잘라줘야 된다고 합니다. 들깨순을 잘라주면 이 부위에서 또다시 겹순이 나와서 계속 자란다고 하네요.
네, 나 갈게 먼저.
예.
네네네. 회장님 여기도 나랑 맞아서 여기 안 했어.
적잖아요. 얼마나 친 거지 여기는.
여기 손으로 해.
아니 저 큰 걸 쳐야지.
예초기 날로 지금 단번에 이렇게 잘랐습니다. 들깨순을 두 번 정도 쳐주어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야지 들깨도 많이 열리고 두 배의 수확량을 거둔다고 합니다. 두 배의 수확량을 거둘 수 있는 꿀팁! 들깨순을 쳐주는 것입니다.
여기 어차피 여기 한 김에 여기 회장님 여기는 빨리 하라고 이거로. 여기 요 앞이랑 요거랑
이거 적은 거는 자르지 말라고 안 자른 거잖아요.
이거는 조금 더 일단 잘라도. 아니, 좀 잘라.